11월 26일 금요일 아침 기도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은 사사기 11장 29절에서 40절 말씀입니다. 다 함께 말씀 읽도록 하겠습니다. 이에 여호와의 영이 입다에게 임하시니 입다가 길르앗과 므낫세를 지나서 길르앗의 미스베에 이르고 길르앗의 미스베에서부터 암몬 자손에게로 나아갈 때에 그가 여호와께 서원하여 이르되 주께서 과연 암몬 자손을 내 손에 넘겨주시면 내가 암몬 자손에게서 평안히 돌아올 때에 누구든지 내 집 문에서 나와서 나를 영접하는 그는 여호와께 돌릴 것이니 내가 그를 번제물로 드리겠나이다 하니라. 이에 입다가 암몬 자손에게 이르러 그들과 싸우더니 여호와께서 그들을 그의 손에 넘겨주심에 아로엘에서부터 민닛에 이르기까지 20성읍을 치고 또 아벨 그라밈에까지 매우 크게 무찌르니 이에 암몬 자손이 이스라엘 자손 앞에 항복하였더라. 입다가 미스바에 있는 자기 집에 이를 때에 보라, 그의 딸이 소고를 잡고 춤추며 나와서 영접하니 이는 그의 무남 동녀라. 입다가 이를 보고 자기 옷을 찢으며 말하되 어찌할꼬 내 딸이여, 너는 나를 참담하게 하는 자요 너는 나를 괴롭게 하는 자 중의 하나로다. 내가 여호와를 향하여 입을 열었으니 능히 돌이키지 못하리로다 하니 딸이 그에게 이르되 나의 아버지여, 아버지께서 여호와를 향하여 입을 여셨으니 아버지의 입에서 낸 말씀대로 내게 행하소서. 이는 여호와께서 아버지를 위하여 아버지의 대적 암몬 자손에게 원수를 갚으셨음이니이다 하니라. 또 그의 아버지에게 이르되 이 일만 내게 허락하사 나를 두 달만 버려두소서. 내가 내 여자친구들과 산에 가서 나의 처녀로 죽음을 인하여 애곡하겠나이다 하니 그가 이르되 가라 하고 두 달을 기한하고 그를 보내니 그가 그 여자친구들과 가서 산 위에서 처녀로 죽음을 인하여 애곡하고 두 달 만에 그의 아버지에게로 돌아온지라. 그는 자기가 서원한 대로 딸에게 행하니 딸이 남자를 알지 못하였더라. 이것이 이스라엘의 관습이 되어 이스라엘의 딸들이 해마다 가서 길르앗 사람 입다의 딸을 위하여 나흘씩 애곡하더라. 아멘. 오늘 본문은 굉장히 충격적인 사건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사사 입다는 암몬과의 전쟁을 준비합니다. 29절의 기록에 따르면 여호와 영이 입다에게 임하시고 입다는 길르앗과 므낫세를 지나서 길르앗의 미스베에 도착한 후 다시 미스베에서부터 암몬 자손을 향해 진격합니다.
그 과정에서 입다는 하나님께 서원을 합니다. 30절 31절입니다. 그가 여호와께 서원하여 이르되 주께서 과연 암몬 자손을 내 손에 넘겨주시면 내가 암몬 자손에게서 평안히 돌아올 때에 누구든지 내 집 문에서 나와서 나를 영접하는 그는 여호와께 돌릴 것이니 내가 그를 번제물로 드리겠나이다 하니라. 입다는 하나님께서 암몬과의 전쟁에서 자신을 승리하게 한다면 자신의 집문에서 나와 자신을 영접하는 그를 하나님께 번제물로 드리겠다고 말합니다. 원어를 살펴보면 하나님께 번제물로 드리겠다고 하는 그는 동물을 지칭할 수도 있지만 동시에 사람도 지칭할 수도 있습니다. 다시 말해 지금 입다는 승리하게 해준다면 동물이든 사람이든 상관없이 하나님께 번제물로 드리겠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만약 입다가 신명기 12장 30절부터 32절을 알고 있었다면 이런 서원은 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이 민족들은 그 신들을 어떻게 섬겼는고 나도 그와 같이 하겠다 하지 말라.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가 그와 같이 행하지 못할 것이라. 그들은 여호와께서 꺼리시며 가증히 여기시는 일을 그들의 신에게 행하여 심지어 자기들의 자녀를 불살라 그들의 신들에게 드렸느니라. 내가 너에게 명령하는 이 모든 말을 너희는 지켜 행하고 그것에 가감하지 말지니라. 하나님은 그 어떤 경우에도 결코 인신제사를 허락하지 않으셨습니다. 오히려 그것을 가증한 것, 심각한 죄라 말씀하십니다. 하지만 입다는 이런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지 못했고 결국 그는 하나님께서 승리하게 해주신다면 사람이든 동물이든 자기 집문에서 나와 자신을 영접하는 것을 하나님께 번제물로 주겠다고 서원합니다. 입다에게는 이미 하나님의 영이 임했습니다. 다시 말해 암몬과의 전쟁은 이미 하나님의 손에 달려있는 것이었고 그 결과는 승리로 정해져 있었습니다. 하지만 입다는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했습니다. 자신과 함께 하시고 승리케 하시겠다 하신 하나님을 믿지 못한 것입니다. 그리고 그가 선택한 행동은 이방 사람들이 우상을 섬기며 했던 흡사 우상과 거래하는 듯한 서원을 하는 것입니다. 나에게 승리를 주면 나는 생명값으로 답하겠다라는 것입니다. 본문에는 명확하게 나와 있진 않지만 입다가 서원을 하면서 동물과 사람 모두를 지칭하는 그라는 대명사를 쓴 것은 아마도 그가 이 서원을 처음 할 때부터 사람을 하나님께 드리고자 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만약 그가 동물을 번제로 드리고자 했다면 동물을 의미하는 대명사를 명확하게 쓰면 될 텐데 그는 그렇게 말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또한 그는 그냥 사람이 아니라 자신의 집문에서 나오는 사람을 번제로 드리겠다 서원합니다. 뒤이어지는 내용 속에서 입다의 반응을 고려해 본다면 그는 자신의 집에 속한 종을 하나님께 번제로 드리고자 했던 것으로 보입니다. 결국 입다의 서원을 정리해보면 하나님, 저에게 암몬과의 전쟁에서 승리를 허락하신다면 저는 하나님께 저희 집의 종을 번제로 드리겠습니다 라고 볼 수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 안에 담긴 의미는 하나님에 대한 의심과 승리를 향한 욕심이었습니다.
이 정도의 서원을 하면 하나님께서 승리케 해주실 것이다. 생명값을 걸었는데 어떻게 패배하도록 할까? 반드시 승리하게 해줄 것이다 라는 것이죠. 오늘 본문의 기록에 따르면 이런 끔찍하고 충격적인 입다의 서원에 대해 하나님께서는 아무런 답도 하지 않으십니다. 한 신학자는 다음과 같이 설명합니다. 서원을 하는 것은 불신을 드러내는 행위이다. 그의 서원은 믿음의 표현이 아니라 의심의 언어이다. 용기가 아니라 통제이다. 이런 서원에 대해 하나님께서는 당연히 침묵하신다. 입다의 서원 이후에 성경은 곧바로 암몬과의 전쟁의 결과를 기록합니다. 32절 33절입니다. 이에 입다가 암몬 자손에게 이르러 그들과 싸우더니 여호와께서 그들을 그의 손에 넘겨주심에 아로엘에서부터 민닛에 이르기까지 20성읍을 치고 또 아벨 그라밈까지 매우 크게 무찌르니 이에 암몬 자손이 이스라엘 자손 앞에 항복하였더라. 여호와께서 암몬 자손을 입다 손에 넘겨주셨고 입다는 20성읍을 치고 암몬 자손을 매우 크게 무찔렀고 마침내 그들에게 항복을 받아냈습니다. 입다가 암몬 자손에게 승리한 것은 그가 하나님께 생명값을 걸고 서원했기 때문이 아니라 이미 그 서원을 하기 전에 입다에게 임했던 하나님의 영, 다시 말해 하나님의 역사하심 때문이었습니다. 하지만 이런 사실을 알지 못했던 입다는 자신의 서원으로 승리했다 생각하며 이제 서원대로 승리케 하신 하나님을 위해 생명값을 드리려 합니다. 34절입니다. 입다가 미스바에 있는 자기 집에 이를 때에 보라, 그의 딸이 소고를 잡고 춤추며 나와서 영접하니 이는 그의 무남 동녀라. 34절의 한 구절의 말씀은 성경을 읽는 우리들로 하여금 입다의 서원을 볼 때보다 더 큰 충격과 슬픔에 잠기게 합니다. 입다가 미스바에 있는 자기 집에 이를 때 자신의 딸이 소고를 잡고 춤추며 나와서 그를 영접합니다. 사사기의 저자는 한마디의 짧은 말을 덧붙입니다. 이는 그의 무남 동녀라. 자신의 종들 중 한 명이 나올 것으로 생각했던 입다는 자신의 집문에서 나와 자신을 영접하고 있는 자신의 하나뿐인 딸을 보며 큰 고통에 휩싸이게 됩니다. 자신이 했던 서원의 무게가 얼마나 무거운지 또한 얼마나 끔찍한 것인지를 깨달은 것입니다. 35절입니다. 입다가 이를 보고 자기 옷을 찢으며 이르되 어찌할꼬 내 딸이여, 너는 나를 참담하게 하는 자요 너는 나를 괴롭게 하는 자 중에 하나로다. 내가 여호와를 향하여 입을 열었으니 능히 돌이키지 못하리로다 하니. 36절도 함께 보겠습니다. 딸이 그에게 이르되 나의 아버지여, 아버지께서 여호와를 향하여 입을 여셨으니 아버지의 입에서 낸 말씀대로 내게 행하소서. 이는 여호와께서 아버지를 위하여 아버지의 대적 암몬 자손에게 원수를 갚으셨음이니이다 하니라. 우리는 35절과 36절의 말씀을 통해 입다와 그의 딸이 하나님의 말씀을 또다시 오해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입다는 자신의 딸을 보며 이미 서원했기 때문에 반드시 그것을 지켜야 한다 말하면서 울부짖습니다. 그리고 그 딸 또한 하나님께 서원하였고 하나님께서 승리를 주셨으니 이제 그 서원대로 자신에게 행하라 말합니다.
그런데 이들은 지금 그들이 인용하고 있는 말씀을 제대로 이해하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신명기 23장 21절 23절 말씀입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께 서원하거든 갚기를 더디하지 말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반드시 그것을 네게 요구하시리니 더디면 그것이 네게 죄가 될 것이라. 네가 서원하지 아니하였으면 무죄하리라. 그러나 네 입으로 말한 것은 그대로 실행하도록 유의하라. 무릇 자원한 예물은 네 하나님 여호와께 네가 서원하여 입으로 언약한 대로 행할지니라. 하나님께서 서원한 것을 갚기를 더디하지 말고 서원하여 입으로 언약한 대로 행하라 하신 것은 예물에 관한 것이었습니다. 사람 생명에 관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이미 앞서 우리가 확인했듯이 하나님께서는 인신제사를 원하지 않으실 뿐만 아니라 서원한 것을 갚으시라는 말씀이 적용되는 것 또한 사람이 아닌 예물에 관한 것입니다. 하지만 입다와 그의 딸은 이 말씀을 오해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잘못된 이해와 그 말씀에 대한 순종함은 끔찍한 결과를 불러왔습니다. 39절입니다. 두 달 만에 그의 아버지에게로 돌아온지라. 그는 자기가 서원한 대로 딸에게 행하니 딸이 남자를 알지 못하였더라. 이것이 이스라엘의 관습이 되어 자신의 죽음을 앞에 둔 입다의 딸은 두 달의 시간 동안 자신의 친구들과 애곡하는 시간을 보냅니다. 그리고 입다는 두 달 만에 돌아온 자신의 딸에게 자신이 하나님께 서원한 대로 행합니다. 이 끔찍한 사건을 놓고 사사기의 저자 또한 그의 딸을 번제로 드렸다라고 표현하기보다는 서원한 대로 딸에게 행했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 이전의 내용을 포함한 이 전체적인 문맥에 따르면 사실 사사 입다와 암몬 자손과의 전쟁이 중심 이야기가 되어야 합니다. 하지만 사사기의 저자는 그 시선을 암몬 자손과의 전쟁이 아닌 입다의 서원과 그 결과에 주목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오늘 본문의 구성을 보면 입다와 암몬 자손과의 전쟁에 관한 이야기는 32절, 33절의 기록이 전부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입다가 충격적인 서원을 할 때에도 그리고 입다가 그 서원대로 행할 때에도 어떤 말씀도 하시진 않으셨지만 성경은 입다의 서원과 그 결과를 주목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성경을 읽는 우리들로 하여금 하나님께서 입다의 서원을 어떻게 바라보시는지를 깨닫게 하고 동시에 우리가 오늘 본문에서 무엇을 주목해야 하는지를 잘 보여줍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 본문 속 입다를 부분적으로만 본다면 그는 큰 믿음을 가진 자, 순종의 모범이 되는 자입니다. 서원한 것을 반드시 그대로 지켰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그것은 하나님이 보시기에 결코 아름답지 않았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제사를 받지 않으셨습니다. 입다가 서원을 했던 순간부터 그 서원을 한 대로 행하는 그 모든 과정 가운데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기뻐하심은 단 한순간도 없었습니다. 그 안에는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입다의 잘못된 이해와 잘못된 믿음 그리고 잘못된 순종만 있었습니다. 입다는 하나님을 의심했고 그래서 이방인들과 같이 하나님과 거래하듯 서원했으며 인신제사를 계획했습니다. 그리고 그것에 대한 잘못된 믿음과 순종으로 결국 자신의 딸을 희생시켰습니다.
만약 입다가 그에게 주어졌던 율법, 하나님의 말씀을 제대로 알았다면, 그래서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무엇을 할 수 있으신지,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를 제대로 알았다면 그는 하나님께 이런 서원을 하지도 않았을 것이고, 만약 그런 서원을 했다 하더라도 춤추며 자신을 영접하는 딸을 보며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돌이켰을 것입니다. 사랑하는 대학교의 성도 여러분, 성도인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제대로 알아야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제대로 알아야 합니다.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지, 그리고 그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무엇을 원하시는지 우리는 제대로 알아야 하는 것입니다. 대충 알거나 반만 알거나 어렴풋이 알아서는 결코 안 됩니다. 입다는 그것을 제대로 알지 못한 채 믿음과 순종함만으로 결국 하나님 앞에 큰 죄를 짓고 큰 고통 가운데 빠지고 말았습니다. 우리의 믿음의 선배들이 소요리 문답을 만들고 그것을 아이들에게 최선을 다해 가르친 것은 성도에게 있어서 믿음과 순종이 무엇보다 중요한데 그 믿음의 대상이 누구이고 무엇에 순종해야 하는지를 정확히 알아야 하기 때문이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더욱 가까이 하길 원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누구신지 알고 그 안에 담긴 하나님의 뜻을 아는, 그리고 그것을 기억하며 그 뜻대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길 소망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대충 알거나 반만 알거나 어렴풋이 알아서는 안 됩니다. 또한 하나님 또한 대충 알거나 반만 알거나 어렴풋이 알아서도 안 됩니다. 예수님께서 다시 오시는 그날까지 끊임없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배우며 하나님을 알고 따르는 우리 모두가 되길 기도합니다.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의 창조자 구원자 되신 하나님, 주님의 이름을 찬양합니다. 오늘도 어김없이 우리에게 새 생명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하나님의 말씀을 그리고 하나님을 제대로 알길 원합니다. 대충 알거나 반만 알거나 어렴풋이 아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머릿속 깊이, 마음속 깊이 뼈에 새기듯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을 알고 기억하길 원합니다. 믿음과 순종함만을 강조하다 정작 우리가 믿는 분이 누군지, 우리가 무엇에 순종해야 하는지는 모르는 그런 안타까운 자가 되지 않길 원합니다. 오늘 이 아침 기도의 시간을 통해 성경이 딱딱하고 지루하며 어려운 책이 아니라 읽고 싶고 배우고 싶은 책이 되길 원합니다. 그래서 시편 기자의 송이꿀보다 하나님의 말씀이 달다는 고백이 우리의 고백이 되길 소망합니다. 새로운 하루 남은 한 주 가운데 더욱 하나님의 말씀을 알아가고 하나님을 알아가는, 그래서 우리가 누구를 믿고 무엇에 순종해야 하는지 명확해져가는 그런 한 주가 되길 소망하며 우리의 구원자 삶의 이유 다시 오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